지난 시월 십팔 일 자그마치 칠백만 명이라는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이 No Kings, 즉 미국의 왕은 없다 라는 팻말을 걸고 트럼프의 퇴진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미국의 역사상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 이 규모는 박근혜 퇴진 촛불 시위 때 한 번에 최대로 모였던 인원이 이백삼십이만 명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지금 보여드린 사진의 이 어마무시한 규모의 대략 세 배가 되는 인원입니다. 정말 엄청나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 시위가 끝물의 시위가 아닌 이제 시작된 시위의 규모라는 겁니다. 이 시위의 규모는 앞으로 필수 불가결하게 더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시위의 참여자들의 대부분이 미국을 구성하고 있는 이민자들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이날 시위 참가자 대다수는 백인들이었습니다. 오히려 이민자들은 이민 단속 요원에게 체포가 되면 추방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참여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트럼프의 관세 때문에 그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미국 기업들은 고용 인원을 감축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미국의 셧다운 때문에 미국 공무원 칠십오만 명이 강제 무급휴가에 들어가게 되었고 벌써 사천 명 이상이 잘렸다고 합니다. 뭐 더 설명이 필요할까요? 지 멋대로 자르고 지 멋대로 돈을 걷고 심지어 최근 트럼프의 발언 한 번으로 엄청난 하락이 나왔을 때 트럼프의 가족들은 하락에 베팅을 하여 서민들의 등골 쪽쪽 빨아서 자그마치 오억 달러, 한화로 칠천백억짜리 요트를 샀다고 하죠. 자, 여러분들, 이게 왕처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면 도대체 무엇일까요? 사실 저는 왕보다도 폭군의 비유를 하고 싶어요. 지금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의 퇴진을 요구하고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아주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트럼프 반대 시위에 칠백만 명이라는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했지만 사실상 트럼프의 탄핵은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보통 대통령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초반대가 되어야 낮다고 표현을 하는데 뉴욕타임즈와 시에나대의 구월 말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은 사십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즉 아직도 지지율이 높은 수준이라는 뜻이에요. 하지만 지금 트럼프를 반대하는 커다란 흐름이 시작이 되었음에는 틀림이 없기 때문에 트럼프를 탄핵시키고 싶어하는 세력에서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지지율을 떨어뜨리기 위한 대대적인 공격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런 트럼프를 가장 탄핵시키고 싶어하는 대표적인 곳은 당연히 미국의 민주당이겠죠. 이미 민주당의 공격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이 셧다운 상태이고 민주당에서는 예산안을 계속 부결시키면서 미국 행정부 셧다운을 장기화시키고 있어요. 사실 이 셧다운으로 인해서 해고된 연방정부원의 공무원들이나 무급으로 휴직 중인 연방정부의 공무원들은 예산안 통과를 안 시켜주는 민주당을 탓할 수 있었을 텐데 이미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 지난 구 개월 동안 정부효율위원회를 통해 연방 공무원을 구만 명가량 해고한 이력이 있어 많은 공무원들이 민주당보다는 트럼프를 탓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일 차로 지지율을 뺏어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시점에서 중요한 점은 이미 이 셧다운으로 인한 부작용은 트럼프 행정부의 탓이 되었기 때문에 이 셧다운이 장기화되면서 어떠한 문제가 생긴다면 그것 또한 트럼프의 지지율 하락과 연결될 가능성이 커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민주당 말고도 트럼프 행정부를 정말 싫어할 만한 국가가 하나 있는데 그냥 말씀을 안 드려도 어딘지 딱 아시겠죠? 중국입니다.
트럼프 일기서부터 중국을 계속 견제하고 찍어 누르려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은 트럼프 행정부가 정말 싫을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서도 트럼프 행정부에 대한 공격이 대대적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중국은 칠 년 만에 처음으로 올해 구월 대두 수입을 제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트럼프 지지층의 특징을 보면 거주 지역이 농심 중심보다는 농촌이나 교외 지역 주민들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그런데 대두 최대 소비 국가인 중국이 대두 수입을 중단하게 된다면 농촌 지역 주민들은 수출할 곳이 없어지고 그렇게 되면 돈을 벌지 못하겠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생활이 힘들어지게 되고 이 또한 트럼프의 관세 정책 탓을 하게 되며 트럼프의 지지율은 내려갈 테니까요. 게다가 중국이 트럼프 행정부가 셧다운된 이 약한 틈을 파고들어 역사상 거의 처음으로 미국에게 희토류 수출 제한이라는 선빵을 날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무리 미국이 셧다운 상태라 하지만 중국이 미국을 먼저 건든다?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러한 움직임으로써 트럼프가 다시 관세 정책을 언급하게 되고 미중 관세 정책으로 하여금 시장이 떨어지고 주가가 떨어지고 개개인들이 손실을 보게 된다면 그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지지율이 빠지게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이번 미친 하락 때 트럼프 아들 막내가 칠천억짜리 요트를 사는 것을 보면서 저는 꽤나 지지율이 떨어졌을 거라 생각합니다. 중국 본인도 손해를 보게 될 수 있는 움직임이지만 트럼프 정권이 교체될 수만 있다면 절대 나쁘지 않은 투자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지금 현재 상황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냥 이대로만 가면 트럼프의 지지율은 점점 더 떨어지게 될 것이고 이 상태로 내년 십일월에 예정이 되어 있는 미국의 중간선거 때 공화당이 크게 패배를 하게 된다면 트럼프는 그저 꼭두각시 대통령이 될 겁니다. 이러한 상황을 그냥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을 트럼프가 아니죠. 트럼프의 유일한 돌파구는 증시와 코인의 상승, 경제 안정, 이것만이 트럼프의 지지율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사실상 어떤 정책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국민들은 정책이고 뭐고 모르겠고 그 정부 시기에 내 삶이 힘들면 자연스럽게 대통령을 탓하게 되고 지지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역으로 정책이 어떻든 간에 경제가 성장하고 본인이 수익을 보고 본인이 먹고 살만하다면 그 대통령을 지지하게 돼요. 그래서 트럼프는 어떻게 해서든지 내년 십일월에 있는 중간선거 전에 반드시 증시와 코인을 다시 끌어올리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트럼프가 이 증시와 코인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본인의 관세 정책 때문에 물가는 상승하고 고용은 둔화되는 스태그플레이션을 자극하고 있고 내부적으로는 민주당이 예산안을 통과시켜주지 않으면서 셧다운 상태이고 외부적으로는 사실상 중국에서 공격이 들어와 증시에 정말 크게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무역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지금 현 상황에서 증시와 코인, 자산시장을 다시 끌어올리기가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다는 뜻이고 이 방법으로도 지지율을 끌어올리기가 쉽지가 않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트럼프가 기댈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은 오로지 연준뿐이에요. 지금 현 상황에서 증시와 코인과 같은 자산시장을 다시 끌어올리면서 지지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연준에서 큐티, 양적 긴축을 멈추고 금리 인하를 해줘야만 한다는 거예요. 결국 지금 현 시장에서 진정한 반등이 나오려면 연준에서 움직여줘야 한다는 뜻입니다.
연준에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주지 않는다면 지금의 하락 장세를 절대 꺾을 수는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연준이 트럼프의 뜻대로 움직여줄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해요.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현재 연준 주요 이사들을 지명한 대통령들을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월 연준 의장을 제외하면 정확히 삼 대 삼이에요. 그 뜻은 결국 파월 연준 의장이 아무래도 연준 내에서 가장 영향력이 클 것이고 이 파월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겠죠. 표면상으로는 제롬 파월과 트럼프가 부딪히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고 파월을 처음으로 연준으로 데려온 인물이 오바마이기 때문에 제롬 파월이 민주당 쪽 인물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롬 파월은 근본은 공화당 인물입니다. 처음 정치판에 들어온 것부터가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에 의해서 들어온 사람이에요. 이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은 공화당 지지층 사이에서 강하게 지지를 받는 정치인이고요. 즉 오바마 대통령 때 파월을 연준 이사로 지명을 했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파월을 연준 의장 자리에 앉힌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대통령이 취임이 되었을 때 파월과 갈등을 빚는다는 건 정말 중도적이고 데이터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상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이 파월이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백 퍼센트 파월의 빙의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파월은 내년 오월까지가 임기예요. 그렇다는 뜻은 지금 현재 정확히 팔 개월 정도 은퇴를 앞둔 공무원이라는 뜻인데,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은퇴를 팔 개월 정도 남겨둔 공무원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일을 열심히 하고 싶으실까요? 뭔가 어디 나서서 주목을 받고 싶으실까요? 민주당이고 공화당이고 뭐고 그냥 내 임기가 끝날 때까지 그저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기만을 바라고 있지 않을까요? 백 퍼센트 파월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제가 파월의 입장에서도 저는 데이터대로만 움직일 것 같아요. 급격한 금리 인하, 급격한 금리 인상 그런 거 없고 그냥 현 상태만 유지되기를 바랄 겁니다. 그런데 빠르게 금리 인하를 하고 돈을 풀고 경기를 부양시켜야 지지율이 올라가는 트럼프 속은 다 가겠죠. 그래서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 파월 의장의 힘을 빼기 위해, 그리고 내년 오월에 파월 의장이 사퇴를 하고 나서 정말 본인의 뜻대로 움직여줄 의장을 구하기 위해 벌써부터 연준 의장 면접을 보고 있는 겁니다. 내년 오월이 되면 결국 트럼프가 원하는 인물이 연준 의장 자리에 앉게 되고 그때부터 아마 트럼프의 세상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트럼프가 원하는 인물을 연준 의장 자리에 앉혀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연준은 어떻게 행동을 할까요? 당연히 금리 인하부터 시작을 하겠죠. 지금 현재 양적 긴축 큐티 중인데 이것을 바로 종료한 후에 큐이, 양적 완화, 돈 풀기가 시작이 될 거예요. 금리 인하와 돈 풀기가 시작이 되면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자산시장이 급격하게 상승을 할 것이고 이것에 환호하는 중도층들은 공화당을 지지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십일월에 있는 중간선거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공화당이 승리하게 되겠죠. 하지만 이를 반대로 생각해보면 민주당에게는 내년 오월 전까지 대략 팔 개월이라는 시간이 있는 겁니다. 이 팔 개월이라는 기간 안에 민주당은 승부를 보지 못한다면 결국 트럼프에게 패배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민주당에게 주어진 시간은 단 팔 개월이고 트럼프의 탄핵 시계가 돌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트럼프 정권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는 지켜봐야 알겠으나 지금 현재는 상황이 좋지 않음에는 틀림이 없고 트럼프 정권의 힘이 약해질수록 아마 코인 시장은 약세장에 접어들 가능성이 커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은 하락에 베팅하는 것이 맞다 생각하고 현재 숏포지션 수익이 사백 퍼센트 정도 되지만 아직 그대로 홀딩 중입니다. 제가 작년 커다란 상승장이 왔을 때 너무 상승을 의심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딱 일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하락을 의심하지 마세요. 큰 하락 추세 속에서 하락을 의심하고 큰 상승 추세 속에서 상승을 의심하기 시작하면 저희는 절대로 자산을 불려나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계속 의심을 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가격이 떨어진다는 것은 또 다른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을 테니까. 하지만 여러분들, 가격이 떨어졌으니까는 매수할 수 있는 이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즉, 많이 빠졌으니까 이제부터 상승한다? 이것은 반등의 이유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정확히 어떤 포인트에서 바뀌어야 하락에서 상승으로 바뀔 수가 있는지를 우리가 인지하고 있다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그 의심을 하지 않기 위해서 공부하고 분석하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정확히 어떤 흐름으로 바뀌어야 상승이 나올지, 그 시점이 언제쯤이 될지, 그리고 어디서 반등을 해줄지 전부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시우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